차 살려면 창조트럭, 차 팔려면 창조트럭, 어렵게 고민하지 마.
안녕하세요, 창조트럭입니다. 지난 주말 동안 차고지를 좀 정리했어요. 그러면서 차량들이 지금 종류별로 이렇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데요. 어, 오늘 보여드리는 차량은 어, 이 점 오 톤 큐티 암놀입니다. 차량 먼저 보시겠습니다.
Cause I don't give a fuck what you say. Yeah, I'ma do shit my way. So you can go kick rocks, I'ma stack bricks up, build what I want to make.
Yo, I got a lot of shit to say, so I'ma do this every day. I'll be writing things until I'm fucking buried in my grave. Six feet deep under, but my body won't decay. Cause my messages are timeless, so they'll put them on display. Oh yeah, I rap with a certainty, I have a sense of urgency, a message for eternity, for everyone internally. I had some people burning me, but now they fucking learn to see I ain't the one to fuck with, now they looking nervously. And I don't really care what you think of me, respectfully.
자, 외관을 이렇게 보셨고요. 이천십삼 년식에 주행거리가 십팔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그런 암놀 트럭입니다. 어, 외관은 저희가 상품화가 모두 완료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차량의 모든 경정비가 완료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매우 깨끗한 컨디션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실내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실내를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실내를 보시면, 어, 큐티 차량이니까 뭐 실내가 그렇게 큰 모습은, 모습은 아니고요. 시트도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차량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고요. 차량의 주행 거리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동을 좀 걸었고요. 밑에 보이시면은 실주행거리 십팔만 이천사백삼십팔 킬로미터 이렇게 운행한 모습이고요. 뭐 안에 이제 에어컨이라던가 히터 부분은 정상적으로 작동이 자-, 잘 되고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큰 문제는 없고 바로 출고가 가능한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은 특이하게 이렇게 조이스틱이 달려 있어요. 암놀 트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레바 두 개가, 두 개에서 세 개가 달려 있어서, 어, 뒤에 있는 박스를 내리고 올리고, 이 차량은 조이스틱으로 달려 있어 가지고 원터치 방식으로 한 번에 조-, 뭐 뒤에 있는 장비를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물차에는 대부분 이런 룸미러를 장착을 하질 않죠. 근데 이 차량은 기존 고객님께서, 어, 블랙박스를 좀 좋은 걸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차량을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저희가 뭐 기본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 뭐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차고지에 나와서 이 점 오 톤 암놀 트럭을 좀 소개해 드렸고요. 어, 저희 창조트럭으로 많이 방문해 주셔서 암놀 트럭을 구매하시는 분들, 어, 중고 화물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방문하셔서 비교 차량 견적도 받아보시고 차량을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 창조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창조.